안녕하세요, 퓨처코인입니다. 밤사이 비트코인이 약간 하락하면서 알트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큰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예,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어김없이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고 시작해야겠죠. 아, 위쪽부터 에이브, 수이, 스테이터스, 유엑스링크, 세타토큰, 아발란체, 솔라 등등 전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현재 수익률들인데요. 예, 저는 이렇게 분할 매도와 적절한 보유 종목의 현금화를 통해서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다 함께 꾸준히 관리하고 있고요. 저점에서 잘 매수한 덕분에 아직도 모든 종목이 수익 구간에 머물러 있습니다. 앞으로도 시장 상황에 맞춰서 적극적으로 대응해 나아갈 예정인데요. 이러한 급등 나올 코인들의 대응법과 타점, 시황 분석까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들어오셔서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돈 들어가지 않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급등 코인은 바로 페페코인이고요. 예, 대표적인 밈코인 중에 하나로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고 있으실 텐데요. 특히 어젯밤 정보방에 계신 분들과 다 함께 저점 매집 진행했고요. 눌림목이 나오고 있는 지금이 오히려 신규로 매수하기 너무 좋은 자리라서 영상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예, 그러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고 폭등 수익까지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페페코인은 네 시간봉 차트로 볼 거고요. 현재 영 점 영삼구 원 매물대 부근과 대각선 추세선 사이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전형적인 상승형 삼각수렴 패턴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수렴의 고유 특징으로는 수렴의 안쪽에서 지금의 페페와 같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수렴의 끝에서 아주 높은 확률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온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페페코인이 딱 그런 상황이죠. 심지어 수렴 구간 안쪽에서 꾸준한 윗꼬리를 형성하며 위쪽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려는 시도가 보이는데요. 예, 앞으로의 강한 폭등 가능성을 시사하는 주요 단서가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평선을 같이 보시게 되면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이평선들이 전부 고르게 정배열 이루고 있다는 점에서 페페코인은 상승에 대한 의지가 굉장히 강력하구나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여기에 더해서 어제 알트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큰 하락세를 보였던 시장에서도 페페코인은 대각 추세선을 살짝 이탈하려는 움직임 이후에 곧장 반등하면서 추세선을 지키고 상승세를 유지했는데요. 오늘 캔들 또한 최대한 추세선 지지를 받아주려는 모습입니다. 이 말인 즉슨 가격이 이 추세선 밑으로 하락하게 된다면 세력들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차트 그림이 망가지기 때문에 페페코인은 현재 이 추세선 밑으로 절대 하락할 일이 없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빼놓고 볼 수 없는 거래량을 보더라도 시총이 약 십오조 원에 달하는 페페코인이 이렇게 막대한 양봉 거래량과 매도 거래량이 축적되었다는 것은 고래와 세력들이 활발하게 거래하는 종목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건데요. 만약에 이런 고래와 세력들이 먼저 물량을 다 털어서 차익 실현하고 시장을 빠져나갔다면 매도 거래량이 월등히 더 많이 축적돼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아직 축적된 양봉 거래량에 비해서 매도 거래량이 적다는 것은 아직도 고래와 세력들의 물량이 충분히 남아있다는 거죠. 따라서 이 모든 근거를 바탕으로 페페코인은 단기간에 영 점 영삼구 원 매물대를 단숨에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그에 맞춰서 수익 구간마다 분할 매도를 통한 실시간 대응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또한 여기에 더해서 알트코인 시장이 단기 조정을 마치고 세력들이 거래량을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영 점 영육이 원 부근 상장 당시 고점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보시면 현재가 기준으로 약 팔십 퍼센트가 넘는 대폭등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다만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서 대응하기 위해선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수익 구간마다 분할 매도를 통해서 목표가까지 안정적으로 접근할 계획이니까요. 예, 추가 대응법을 받아보실 분들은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편하게 입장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영상은 제가 촬영하고 업로드하는 데까지 시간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따라 제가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겠죠. 만약 영상만 보고 그대로 매수하시면 어제 같은 시장에서는 공포감으로 인해 패닉셀을 하시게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예, 이런 행위는 피 같은 돈을 날리는 굉장히 위험한 행동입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뒀는데요. 예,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돈 달라고 절대 안 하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오늘 소개해드린 페페코인의 실시간 대응법과 추가 급등 나올 코인들의 타점까지 전부 무료로 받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영상은 페페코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퓨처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